영어과 정성채입니다. 자, 1번부터 4번까지의 문제 출제 포인트들 잡아보겠습니다. 자, 대상은 고1 1, 2등급 간단히 보겠습니다. 자, A 1번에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해 보면 was held라고 써 있습니다. 근데 앞에 주어가 우주죠. 우주가 함께 유지되고 있다, 함께 모여서 유지되고 있다라는 뜻으로 사용한 건데, 자, 시제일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시제일치 중에 간단히 여러분 시제일치는 다 알고 있습니다. 1, 2등급이기 때문에 시제일치의 예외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언제나 현재 시제로 쓰는 경우입니다. 언제나 현재 시제. 두 번째, 2번 문제의 출제 포인트를 잡아보겠습니다. 관련 구문으로서 뭐뭐와 반대로 이제 라고 했을 때 to가 to부정사냐 아니면 전치사냐를 알고 있는지를 묻기 위한 포인트입니다. 그 다음 3번으로 자, 매우 뭐뭐한 명사라는 뜻으로 쓰일 때 이 표현이 so, 형, 어, 명이라고 여러분이 다 알고 있는 매우 뭐뭐한 명사, 이 so, 형, 어명, 또 such일 때는 such a 형명, 이제 여러분 다 알고 있죠. 이러한 두 개의 표현에서 so 대신에 how나 to나 as도 쓸 수 있는지 이거를 알고 있는지를 묻는 출제 포인트입니다. 자, 그리고 4번 문제의 포인트를 다시 잡아보면 네, 누구누구에게 말하는 사람이라고 할 때, 자, 사람 to부정사에서 누구누구에게 말하다 할 때는 talk to the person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누구누구에게 말하다 할 때, 따라서 talk the person이 아니라 talk는 자동사로서 누구누구에게 말하다 할 때 전치사 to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걸 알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문제입니다. 자, 이제 3분 잡아보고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1번 문제. 시제일치란 주절과 종속절에서만 일어납니다. 예, 즉 복문의 구조에서만 시제일치가 일어나지 단문이나 중문에서는 시제일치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중문에서 시제일치는 주절이 현재 시제일 때 종속절은 현재, 과거, 미래 다 되지만 기본 3시제 다 되지만 과거일 때는 오직 과거 또는 대과거만 쓴다는 건 알고 계시죠, 여러분. 네, 그래서 시제일치의 예외에 해당되는 건데 시제일치의 예외란 항상 현재 시제로만 쓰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현재의 반복적인 습관이나 동작. 맞죠, 여러분? 그리고 불변의 진리라고 부르는 놈이 있고요. 그러니까 지구가 태양의 주위를 돈다든지 해가 동쪽에서 뜬다든지 하는 모든 것들이 불변의 진리고요. 속담이나 격언이 있습니다. 우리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게 좋다는 속담에 대해서 자, 우리 다 알고 있죠? 김준영 쌤, 일찍 일어나는 새 비유 말씀해 주시죠.
Early bird gets
네, 그런 속담이나 격언은 아무리 선생님이 말씀하셨다가 과거 시제가 돼도, 주절이 과거 시제가 돼도 과거나 대과거로 일치시키지 않습니다. 네 번째, 일반적인 사실, 과학적인 사실입니다. 물은 몇 도씨에서 끓죠, 노영은 쌤? 네, 그런데 그것도 일반적으로는 100도씨에 끓지만 기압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런 이제 일반적인 사실과 관련된 것은 주절의 시제와 관계없이 항상 현재 시제를 씁니다. 그리고 가장 충격적이었던 게 한 3년 전 출제됐던 문제 중에 많은 오답률을 기록한 게 있어요, 여러분.
울 의복은 세탁 시 줄어든다 라고 했는데 남성 여성 비율이 갈렸습니다. 여자아이들은 많이 정답을 맞춘 반면 남자아이들은 울 의복이 세탁 시 줄어든다에 대해서 일반적 사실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서 시제일치의 예외인 걸 몰랐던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건 항상 현재 시제, 항상 과거 시제 쓰는 경우가 이렇게 해서 시제일치의 다섯 가지를 알아두시면 되죠. 역사적 사실입니다. 자, 우리 여러분 1번에 등장하는 거에 우주가 함께 모여 있다라고 하는 건 불변의 진리거나 아마도 불변의 진리이거나 할 겁니다. 불변의 진리. 그래서 항상 현재 시제 써서 답은 이 1번의 답은 was held를 is held로 고쳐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2번 설명 넘어가겠습니다. As opposed to는요, 구문처럼 사용되고 학생들한테 반드시 여러분한테 암기하라고 하는 구문적 표현입니다. 뭐뭐와는 반대로라고 하는데, 자, 요 뒤에 일반적으로 명사가 들어가지만 저 뒤에 지금 저 2번의 상황에서 in the previous 6천에서 만년 전 라고 할 때 이런 전명구를 만년 전에 6천에서 만년 전에 그러하듯이 라는 표현으로 충분히 전명구를 뒤에 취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2번은 틀린 표현이 없고 맞는 표현입니다. 다음 3번 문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번에 쌤이 여기 포인트 잡았듯이 so형 어명만 기억하고 있는 친구들은 to가 먼저 나오면 혹시 to to 구문 아닌가를 고민할 겁니다. 그래서 to a fixed stylized portrait of the earth to a dynamic 할 때 혹시 to to 아니야 라고 고민하기 쉬운데 so형 어명, how형 어명, to형 어명, as형 어명에 해당되기 때문에 자, 3번 문제는 저 관사와 형용사 어순이 바뀌었습니다. 따라서 to fixed stylized a portrait 요 순서로 고쳐주시면 답입니다. 마지막 4번 문제 설명하겠습니다.
4번에 앞에 if 다음에 person이 주어고요. The person이 주어인데 그 사람의 문맥상 뒤에서 나와 있는 whom to talk는 당신이 앞에 의미상의 주어가 생략됐어요. 당신이 이야기를 걸 그 사람이 is likely to be nervous or suspicious. 초조하고 긴장하거나 의심쩍다는 거는 이제 마음이 불안하다는 거죠. suspicious. 그렇게 불안해하고 있을 것 같을 때라는 조건절입니다. 그래서 그 말을 걸 사람이기 때문에 whom to talk만 하면 안 되고요. whom to talk to까지 해 주셔야 말을 걸 그 사람이란 뜻으로 해석되어질 수 있어요. 참고로 여러분한테 이 to부정사에 전치사가 필요한 경우로 나는 의자가 필요하다 할 때 여러분 I need a chair to sit 하면 틀리죠. 네, 앉다는 자동사인데 의자는 그 의자 위에 앉아야 되므로 on 이렇게 필요한 거예요. 그래야 제대로 전치사에 to부정사의 수식을 받는 명사가 형용사적 용법에서의 명사가 전치사가 필요하다는 것, 이런 것, 요와 같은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4번 문제는 여러분 the person 다음에 <clears throat> 자, 앞에 있는 요 whom이 등장하고 있는데 whom은 당신이 이야기할 사람입니다. 따라서 관계 대명사인데 to talk라고 했을 때 자, 당신이 여기에 의미상으로 주어는 you가 생략되어 있고 당신이 말을 걸 사람들이라고 되기 때문에 whom to talk to라고 쓰면 여기 to가 필요하는데 전치사 to는 관계대명사 앞으로 이동해 갑니다. 왜요? 전치사는 자신의 목적어인 항상 명사를 취하고 있기 때문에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의 구조는 완전한 구조로서 쓰일 수 있고 얘는 절대 의문사가 아니기 때문에 전치사 to를 앞에 옮겨서 whom to talk 해야 답입니다.